아들은 내 말을 듣지 않고 방문을 닫아버린 채 마음도 멀어져 가고 서운하고 답답한 마음에 숨이 막히듯 앉아 있었는데 그때부터 아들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었다. 그날 밤 꿈속에서 어머니를 보았을 때 그곳에 고집스러운 어린 내가 눈앞에 서 있었다. 공부해라, 말 좀 들어라. 그 말들을 외면하던 모습, 지금의 아들이 꼭 그때의 나 같았다. 가난하던 어린 시절 어머니는 논밭을 오가며 힘들게 일을 하셨고 낡은 교복을 밤마다 기워주셨다. 그 손끝의 사랑 덕분에 나는 꿈을 이어갔다. 처음이자 마지막이 된 여행, 햇살처럼 환하게 웃으시던 어머니. 그러나 그 여행이 끝나기도 전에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내 곁에서 떠나시고 말았다. 사랑한다는 말조차 끝내 드리지 못한 채. 이제는 내가 아버지가 되었고 말 안 듣는 아들에게 서운해하기보다 그 고집조차 품어주셨던 어머니의 눈빛이 떠오른다. 이제야 알게 되었다. 아들을 이해한다는 건 어머니의 사랑을 조금은 닮아가는 길이란 걸.